지난 이천십구 년 프랑스의 노트르담 대성당에 화재가 발생한 사건을 기억합니다. 프랑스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노트르담의 화재를 보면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지요. 특히 노트르담 대성당은 유명한 소설가의 배경이기에 많은 이들이 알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빅토르 위고의 소설 노트르담의 꼽추이죠. 노트르담 대성당 종탑 안에는 종지기 꼽추 콰지모도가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콰지모도와 추한 외모를 싫어하였습니다. 당연히 그에게는 친구도 없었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콰지모도가 얼마나 유머스러우며 인내심이 강하고 순수한 사랑을 가졌는지 말입니다. 사람들은 콰지모도의 내면의 모습을 보려 하지 않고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추한 모습을 싫어하고 그리고 그를 괴롭혔습니다. 겉모습만으로 이 사람이 이럴 것이다, 저러할 것이다 판단하는 것은 악마 효과라고 말합니다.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내면까지 판단해버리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악마 효과에 빠져 콰지모도를 미워했습니다. 악마 효과라는 말이 비단 소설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외모로 판단치 않으십니다. 당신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시고 아껴주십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그분의 사랑을 담기를 축복합니다. 겉모습만 바라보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고 속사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품어주는 모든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주여, 판단과 정죄함이 아닌 뜨거운 사랑으로 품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더욱 아름답게 하옵소서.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주님께 하듯 사랑할 수 없는 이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섬기듯 섬길 수 없는 분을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듯 말하기 싫은 분과 복음적인 말을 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이들 속에서 예수님 찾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간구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셨으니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삽시다.